한 삼십 년 됐지.
네 애기 때부터니까 삼십 년도 넘었을 거야.
어쩌다 처음 온 거야?
어? 처음에 여기 콘도에서 대명 콘도, 델피노 콘도에서 직원한테 물어봤어. 이 동네 맛집이 어딨냐고. 그랬더니 여기를 가르쳐줘서 그 전에는 단양에 있는 냉면 저기 메밀국수집을 다녔지. 단양 메밀국수집. 그러다가 이제 여기서 물어보니까 이 집을 가르쳐줘서 처음에 초가집 같은 거 저기 본점 그때부터 다녔는데 아마 네가 태어나고 보시니까 삼십 년 넘게 다녔을 것 같아. 저 평소보다 좀 맵지?
음.